오늘은 시청자님이 주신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서 마트에 왔습니다. 얼마 전에 라이브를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어요. 원래 그 후원금을 여친에게 선물 주는 걸 계획했었거든요. 근데 저번에 여친이 백신을 맞으러 가는 길에 길에서 꽃 파는 분을 봤는데 이제 그분 아기가 더운데 길 위에서 그냥 누워서 자고 있더라고요. 아 어, 그게 너무 많이 안타깝기도 하고 우리 시청장님이준 선물을 그 친구에게 전달을 해 주는 게 조금 특별할 것 같기도 해서 이렇게 마트에 왔습니다. 애기가 uh... mm -hmm. like mm -hmm. 길 위에 누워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사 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런거 또 크기가 다르잖아요. Yeah. 네. 크기도 잘 봐가지고 사줘야겠어요, 이런 거. 일단 젖병도 크기가 좀 차이가 있네요. Maybe. What's d i f f e r e n t small one r the big one? God, I need it like a newborn. Maybe. 아, And 이거는 I'm 완전 갓난 애기. 음. 이거는 한 최소 mm. 네 닷스 음. 달된 애기. Yeah. 차이가 좀 있네요, 저병도 And 처음 알았습니다. Big one also good. 음. 아 저도 이거 처음 사러 와봐가지고 몰랐는데 아주 종류가 다양하네요. 나이에 따라서. Kind of this one, how long he take it? I think around two months. Two months? 아, 그럼 yeah. 많이 사면 안 되겠는데? 아 그리고 제가 이, 이때까지는 보통 음. 이틀에 한 번씩 영상을 올렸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영상을 편집하고 영상을 찍고 이거를 하루하루 번갈아 가면서 했는데 어, 가면 조금 나름 시간적 여유가 있어가지고, 저희 모든 댓글에 이제 제가 답변도 해드리고, 영상이 어떤 상황이었다, 대신 도 보충 설명도 해드리고, 뭐 해명도 할 때도 있고, 뭐 이런 적이 많았는데, 이제 지금은 1일 1영상으로 조금 바꿔야 될 때가 된것 같아가지고, 이제 1일 1영상 위주로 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날 영상을 찍고, 그날 편집을 하고, 어, 그래야 될것 같아서 조금 시간이 어, 많이 모자랄 것 같아요 네, 정말 안타깝지만 어, 댓글은 예전만큼 그렇게 모든 분들에게 댓글은 못 따라 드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어, 소통을 진짜 매일매일 열심히 하면 좋지만 때에 따라서 틈틈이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거 별로 많지는 않은데, 이거, 이거 들고 올라가니까 좀 힘드네요. 오토바이 타고. 오토바이 실기가 힘들어, 이게. 예, 네, 그래서 일단은, 어, 저희 또 작은 선물이지만, 애기한테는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번에 지나갈 때는 여기 그, 한 분에서 일하셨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기 할머니랑, 그리고 증조할머니랑 같이 이렇게 세 명에서 이제 세 명에서 아 이렇게 꽃을 여기서 어, 만드셔가지고 꽃을 팝니다. 식사도 다 준비해놨네요. Boy, boy, it's perfect. Be the boy, pink. 어 근데 저번에 지나갈 때보다는 조금 더 괜찮은가? 저번에 조금 애가 길에 누워있길래 어, 조금 안 좋게 보였는데 애가 건강하네요. 애가 건강하고 그때는 그냥 잠자고 있었나 봐요. 잠자고 있어. Almost three month. a l 아 우리가 잘 선택했네요. 애기 분유 5 개월짜리를 준비했거든요. 5 개월짜리. ตาไมเลยกะอ้먹고싶어가지고ตอนตอนหูมาคั้งแรกเห็นน้องนอนอยู่บนบนพื้นแบบนี้หนูใหะโอ้ยหนูนอนเลย 나가면서 봤는데 엄청 귀엽거든요. 지금 다슬이가 더 귀엽네요, 얘가. 아버지 다. 아버는 나. 아버지 다. 아버지 아버지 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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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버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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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아아아 아버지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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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가 이거 1년까지 밖에 못 먹는 거래요. 1년 한 살까지 만 먹을 수 있는 거라서. 일단은 다섯 어 개만 샀습니다. 애기가 몇, 몇 살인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딱 맞네요. 경주 할머니는 앉아서 이제 꽃을 제작하시고 이제 할머니는 이렇게 신호에 걸렸을 때그 꽃을 들고 직접 판매를 하시네요. 태국에서는 따지고 보면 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장사를 하고 계십니다 길 위에서. 저는 아기가 그길 위에서 방치가 돼 있는 상태로 있다고 오해를 했었는데 이 정도면 그냥 가족들끼리 서로 그냥 열심히 살기 위해서 서로 그냥 돕는 모습이네요. 돕는 모습. 생각했던 거보다 너무 행복해서 보기 좋네요. 마음이 따뜻합니다. 아기를 보고 있으니까. 낭낭낭낭낭낭 낭. like me. 응응응. 아. Bye bye. Bye bye. 니다 e b y 니다 y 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e e e h e a y a y and then have to q 이 i t the job. 아... so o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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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라도 뭔가 도와줄 수 있다는 게참좋은것 아, 같습니다 유튜브 하기에 it, 천만다행이야 자아자 yeah, yeah, yeah. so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